우리 가족 행복한 날, 천일국 가정예배 드리는 날. 사랑하는 천일국 축복가정 여러분, 사랑으로 품어주는 한 주 보내셨나요? 화목과 화평이 가득한 12월 셋째 주 천일국 가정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예배의 주제는 창의성입니다. 창의성은 거창한 재능이 아니라 하늘 부모님이 우리 안에 넣어주신 새 일을 하는 작은 용기, 그리고 일상 속에서 다르게 보고 다르게 시도해보는 마음입니다. 오늘 예배가 우리 가족 안에 숨겨진 아름다운 창의성이 부드럽게 피어나는 시간이 되기를 바라며 따뜻한 마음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창의성은 새로운 것을 만들어보고 기존의 틀을 벗어난 상상에서 시작된다고 하는데요. 우리 가족 아이스 브레이크로 우리 가족이 가진 창조의 힘을 느껴볼까요? 오늘은 상상력 폭발, 가족 스토리 릴레이를 해볼 건데요. 어느 날 우리 가족 앞에 반짝이는 창조의 문이 나타났는데라고 시작합니다. 다음 사람이 앞 사람의 이야기에 새롭고 엉뚱하며 유익한 이야기 한 문장을 이어주세요. 예를 들면, 문을 열자 거대한 떡볶이 구름이 떠 있었어요. 그 구름 위에서 토끼가 하늘 부모님 편지를 읽고 있었어요. 편지에는 새로운 방법으로 가족을 기쁘게 해보렴이라고 쓰여 있었죠. 가족 모두 한 번씩 돌아가면 가장 창의적이었던 대목을 함께 뽑아보세요. 그럼 상상력 폭발, 가족 스토리 릴레이 시작해볼까요? 방금 우리 가족이 만든 이야기처럼 창의성은 정답이 아니라 각자의 독창적인 시도 속에서 빛난다는 걸 느끼셨지요? 이 열린 마음을 가지고 예배를 이어가겠습니다. 이제 우리 가족의 삶의 기준이 되는 말씀을 함께 훈독하겠습니다. 돌아가면서 한 문장씩 천천히 소리내어 훈독해 주세요.
이상세계는 창조의 목적이 실현되어야 하는 세계요, 신을 닮아야 하는 세계이기 때문에 인간은 항상 사랑이 넘치는 조화롭고 평화로운 생활을 원하고 있으며 부단히 새로운 것을 창조하면서 환경을 개선해 나가기를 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창조는 비단 제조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며 창의적인 활동 전체를 말하는 것으로 항상 새로운 것을 창안해내고 계획하며 개선하고 그리고 생산하는 등의 활동 전부를 말합니다.
그런데 신은 통일적 존재이기 때문에 인간도 통일적이어야 하며 사회생활도 통일적인 것이 아니면 안 됩니다.
즉 사랑하면서 창조하고 창조하면서 사랑하는 통일적인 인간, 통일적인 세계가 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말씀에는 인간은 부단히 새로운 것을 창조하며 환경을 개선하기를 원한다. 사랑하면서 창조하고 창조하면서 사랑하는 통일적인 인간이 되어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처럼 창의성은 단순한 발명이 아니라 사랑을 품고 새로운 길을 만들어 가는 삶의 태도입니다. 하늘 부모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창조의 마음이 오늘도 우리의 생각과 행동 속에서 새롭게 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을 바탕으로 서로의 생각을 나누는 시간입니다. 창의성은 모든 생각과 행동을 새로운 방법으로 시도해보는 것입니다. 하늘 부모님은 나에게 남과 다르게 생각하고 행동함으로써 새롭고 유익한 것을 창조할 수 있는 창의성의 품성을 주셨습니다. 나는 하늘 부모님께서 창조하신 내 인생을 새로운 생각과 행동으로 시도하고 하늘 부모님이 주신 아름다운 것들을 발견합니다. 나의 독창적인 생각은 사랑이신 하늘 부모님의 마음을 닮아 나와 다른 사람을 유익하고 행복하게 합니다. 창의성은 우리 가족을 더 즐겁고 유익하게 만들고 하늘 부모님의 사랑을 세상에 전하는 아름다운 힘입니다. 이 귀한 품성을 생각하며 다음 질문을 중심으로 자유롭게 이야기를 나눠볼까요? 창조주 하늘 부모님의 마음을 닮은 나만의 장점과 개성은 무엇인가요? 나의 창의성으로 가족을 기쁘게 하거나 도움을 준 경험이 있나요? 따뜻하게 서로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각자의 개성과 생각이 다르기에 가족이라는 공동체가 더 풍성해지는 것 같습니다. 우리의 다름이 바로 창의성의 시작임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가볍게 웃으며 참여해보는 우리 가족 N행시 시간입니다. 주제어 창의성으로 삼행시를 지어볼까요? 오늘도 제가 먼저 지어봤습니다. 창, 창조주 하늘 부모님을 닮은 의, 의로운 선민 축복 가정으로 성, 성실히 살아가는 우리 가족 화이팅! 새로운 표현, 남다른 시도, 작은 유머도 모두 창의성입니다. 각자 한 번씩 지어볼까요? 지금부터 우리 가족 N행시 시작! 짧은 단어 속에서도 우리 가족의 창의적인 감각이 빛나네요. 완성된 삼행시는 유튜브 댓글에 올려서 우리 가족 창의성 삼행시 나눔을 해주세요. 이제 지난 한 주간 감사했던 일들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감사는 우리 마음을 새롭게 하고 사람을 향한 시선을 밝히는 창조적 마음입니다. 한 주 동안 있었던 따뜻한 순간을 나누어 주세요.
감사하는 마음 하나하나가 우리 삶을 새롭게 바라보게 하는 창의적 힘이 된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가족 축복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가족이 모두 손을 잡아주세요. 우리 가족이 가진 창의성이 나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유익하게 하고 행복하게 하는 방향으로 사용되기를 바라며 사랑하는 참어머님을 위해 그리고 하늘 부모님을 모시고 사는 우리 가족을 위해 축복의 기도를 드려요. 네, 이제 가족 모두 서로를 꼭 안아주세요. 그리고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창조합니다. 축복합니다. 말해주세요. 오늘 예배를 통해 하늘 부모님이 우리 마음 깊은 곳에 심어두신 창조의 씨앗을 다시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한 주도 어제와 다른 새로운 생각을 시도해보고 작은 일에도 기쁨과 새로움을 담아 살아가는 창의적인 가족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것으로 화목과 화평이 가득한 12월 셋째 주 천일국 가정예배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건강한 모습으로 또 만나요. 출석 체크 잊지 마세요.